성경은 성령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가장 확실한 근거이며 친밀한 부자 관계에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한 자녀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는 친밀한 아버지에 대한 신뢰와 확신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말씀과 기도로 친밀한 교제를 누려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순종하기 위해 매일 우리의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